어메이징! 어서 오세요. 당신에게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답니다. 당신은 분명 놀랄 수밖에 없을 겁니다. <laughs> 지금부터 시작하는 이야기는 어느 한 나라의 영웅들의 이야기. 그럼 좋은 시간 되시길.
코스프레 무대팀 레븐스타.
앙상블 스타!
오늘도 백성들을 위협하는 악을 무찔렀다. 모두 수고했다.
투카, 투카, 너 대장이 거의 다 싸웠지만요.
저도 열심히 싸웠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유성 옐로우!
그렇소이다! 소생도 그동안 갈고 닦은 인술로 적을 무찔렀소이다.
아, 집에 가고 싶어.
이런, 아직도! 유성 블루, 날 따라와라! 백성들의 안전이 우선. 그것도 영웅의 일이다.
또 저렇게 막무가내로.
그것이 우리들 영웅이 해야 할 일. 백성들이 다치면 안 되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그렇소이다. 우리 유성대는 이 나라에 꼭 필요한 영웅이요.
그럼 왕국이 없어지면 영웅도 필요 없어지겠지? 드디어 찾았어. <laughs> 옆에 둘 수 있는 방법을!
그림, 무슨 짓입니까?
태양을 옆에 두고 싶으니까 그것뿐이야.
블랙! 정신 차리시오! 일단 대장국에게 가서 알려야 합니다.
아, 도망쳤네. 귀찮아. 어, 맞아. 왕을 먼저 없애버리면 되잖아. 그래. 그렇게 하면 그 사람은 내 옆에 있게 될 거야.
하, 도대체 리더는 어디로 가셨는지. 나루카미 선배, 리츠 선배, 딴짓하지 말고 리더를 좀 같이 찾자고요. 아, 세나 선배도 안 보이고 정말로 저희가 리더를 지키는 나이츠가 맞는지.
츠카사짱, 걱정하지 마. 지금은 이 한가로운 시간을 여유 있게 즐겨보자고.
음, 임금님은 걱정하지 말고. 저희가 이러고 있는 사이 리더에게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어떡합니까?
잘 자.
No! Wake up! 일어나세요, 리츠 선배!
아, 어머? 유성 그린군. 이곳엔 무슨 일일까?
저기, 왕은 어디 있죠?
네? 당신이 왜 위더를 찾는 것이죠?
별거 아니에요. 그냥
음?
왕이 없어져야 해서요.
그건 그냥 흘려들을 수 없는 이야기인데. 우리는 왕님을 지키는 기사들이라고?
Of course. 위더를 지키는 우리 나이츠 앞에서 그런 말은 용서할 수 없습니다!
그냥 말하게 만들면 되겠죠? 자, 그럼 왕이 있는 곳을 말하세요.
절대 알려줄 수 없지.
절대 알려줄 수 없습니다. 네버!
그럼 사라져주세요. 방해되니까.
하... 우리도 왕님이 어디 있는지 몰라. 정말이야.
왕이 어디 있는지 모르는 당신들이랑 있어봤자 소득도 없을 것 같네요.
지금은 졸리니까 봐줄게. 돌아가.
왕을 찾는 순간 당신들이 지키는 왕은 이 세상에 없는 사람이 될 거예요. 당신 말대로 물러나죠.
자, 그럼 우리도 어서 움직이자.
아, 리츠 선배.
왕님을 지켜야 하잖아.
그렇지. 우리는 나이츠니까.
Wow! Amazing! 왕국을 지키는 영웅들 중 한 명이 어둠에 물들어 버렸군요. 이것은 어쩌면 신들의 장난일지도. 가엾게도.
장난이라니. 우린 지켜볼 뿐인데. 안 그래, 사쿠마군?
해가 떠있을 동안엔 이 몸은 잘 시간이라고 그렇게 말했거늘 너무하는구만. 인간을 상대로 이런 게임이라니. 그대는 이 일이 즐거운가 보구만.
<laughs> 싫은 척 말하지만 당신도 즐거워하고 있잖아.
이 몸은 멍멍이와의 산책이 가장 즐겁지만 이것도 나름 즐거울. 그래서 이번에는 어느 쪽에 승리를 걸 생각인고?
이미 정해졌지. 난 저 타락한 영웅의 승리에 걸겠어.
그런가? 그렇다면 이 몸은 태양의 승리에 걸겠네. 자네는 어, 그런가? 그것도 재미있겠구만.
어이, 임금님. 지금 완전 민폐거든?
아, 잠깐 잠깐. 지금 막 inspiration이 떠올랐거든? 잠시만 기다려봐. 역시 난 천재라니까?
아, 아, 여기 계셨소이까? 지금 미도리, 아, 아니, 그린이, 아, 아니, 왕이 위험하오!
아? 하나도 이해 못하겠는데. 이 녀석 위험한 상태인 거 아니야? 레오군?
내가 위험하다고? 그거 재밌겠네. 너희들은 어서 대장한테로 가.
그래, 이렇게 다친 녀석이 있으면 완전 민폐거든. 임금님이 가라고 하잖아. 어서 가.
여기 있었네요. 제가 태양을 가질 수 있는 방법은 당신이 사라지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완전 짜증나. 여기는 내가... 어이, 무슨 짓이야?
세나는 나서지 마. 자, 검을 들어. 나를 없애러 온 거잖아?
사라져 주시겠습니까?
너의 선율에 어울려주지.
이 멍청한 왕이!
축하해. 하지만 태양이 과연 너에게로 갈까? 제비 계속 내 옆에 둘 수 있어? 이제 그만.
네 녀석들이 어떻게 피날레를 장식할지 기대하지.
같이 완전 짜증나거든. 왕을 지키는 게 나의 일인데 나 때문에 다치면 기사로서 실격이잖아.
뭐 가끔은 나의 나이처럼 지켜주고 싶을 때가
일단 빨리 다른 녀석들에게로 가자. 성이 무너지고 있어.
누군가 성을 폭발시킨 것 같네요.
대장님!
우와!
그린이요! 그린이 왕을!
무슨 말이냐, 옐로우!
여기 있었군요. 이제 왕은 없어요. 당신은 더 이상 영웅이 아니야.
웃기지 마. 지금 누구 때문에?
이야기가 이상하게 진행되네요. 대장, 어떻게 할 건가요?
그린은 내가 막아보겠다. 미안하다, 얘들아. 블루, 너희들은 백성들과 함께 안전한 곳에 가 있어라.
그럴 순 없습니다. 저희도 함께 싸우겠습니다.
미래의 영웅을 지키는 것도 현재의 영웅이 해야 할 일. 걱정 마라, 블루.
하지만
말 안 듣는 아이는 촉! 대장의 명령을 따라야 하는 거예요. 치아키, 기다리고 있을게요.
역시 당신도 제 옆에 있고 싶었던 거죠. 이리 와, 치아키. 아, 당신은 영웅이 아니라니까.
그래, 너의 말대로 난 더 이상 영웅이 아니지. 하지만 왕이 없다고 해서 왕국이 사라지는 게 아니니까. 왕국에는 아직도 지켜야 할 것이 많다.
그 영웅 정신 강제로 꺾어드리죠.
영웅은 왕국만을 지키는 것이 아니다. 소중한 사람을 지키는 것. 그것도 영웅의 일이다. 타카미네 너라면 지켜야 할 소중한 존재다.
거짓말하지 마요. 지금 당신은 백성들을 구하고 싶어 하잖아요. 가지 마요. 제발 내 옆에 있어줘요. 날 버리지 마요. 치아키.
타카미네, 넌 나의 소중한 스승이야. 네가 있을 자리는 항상 내 옆이야.
당신은 정말로 싫어할 수 없는 사람이네.
<laughs> 그렇다면 마지막까지 나와 함께 해도 미도.
당신은 정말로 영웅이네요.
나라를 지키던 영웅은 소중한 존재를 지키기 위해 사라졌습니다. 이것은 어느 머나먼 왕국의 이야기. 어메이징! 정말로 저희 예상을 뒤엎는 피날레!
정말 예상 외였어. 난 분명 미도리 군이 치아키를 가지기 위해 무슨 짓이든 할 거라 생각했는데.
<laughs> 그렇구먼. 이 몸은 동료였지만 악이 되어버린 그를 처단할 줄 알았는데 말이네. 역시 인간을 잘 아는 것, 인간이라는 겐가?
이기는 건 선도 아니고 악도 아니야. 게임의 중심에서 체스판을 뒤집는 자. 바로 왕님의 승리지. 역시 난 천재라니까.
역시 츠키나가 넌 날 항상 즐겁게 해줘. 다음에 또 재밌는 게임 하지.
이 몸은 이만 돌아가 보도록 하겠네. 늦으면 멍멍이가 외로워할.
역시 나의 나이츠. 내가 생각하는 대로 움직여줬구나. 다들 사랑해? 자, 다음에는 어떤 게임을 해볼까? 꿈에서 일어날 시간이야. 전학생?